한솔씨 일찍 일어나셨군요. 엄마 매우 졸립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일찍 일어났어요. 6시 반인데 일어났어요. 오빠 나가자마자 일어났습니다. 아이고, 아빠가 꼈지 소리. 네. 오빠가 계속 만지작거리다 갔어요. 불 좀 보세요. 다 뜯어놨어요. 우와. 아유, 힘들어. 맛있어. 먹어 먹어. 엄마 너무 졸립다. 사랑해 소라. 이거 먹고 코 자자 같이. 뿅. 공주 밥 더 안 먹을 거예요? <laughs> 아이, 엄마 160 탈지 200 탈지 고민하다 200 탔는데 60이나 남겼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160만 탈게. <laughs> 며칠째니 벌써. 엄마가 아, 설마 오늘은 다 먹겠지, 오늘은 다 먹겠지 이러면서 다 주고 있었는데 안 되겠구만. 아, 재밌어. 들으랬으니까 이것 좀 보다가 코 자자. 아이, 좋아. 우리 공주 얼굴이 좀 부었네요. 아이, 사랑해 공주야. 어.
한돌아, 들켰다. 엄마 들켰어? 어이구. 와우. 또 뒤집었습니다. 침대가 작네요. 큰데 작네요. <laughs> 왜 뒤집는 거죠? 한솔씨 갑자기 왜 뒤집는 거예요? 한솔씨 왜 뒤집는 거예요 갑자기? 네? <laughs> 귀여워라. 다시 돌아 누우셔요. 자야지 소라. <laughs> 아 귀여워. 공주. 우리 공주 대단하다. 우리 공주 대단하다. 이제 뒤집기도 할 줄 알아서 엄마 이렇게 쳐다보고 뒤집고서를 쳐다보는 중이에요. 아이 귀여워라. 허리 이제 엄마 <laughs> 에이 이제 엄마 핸드폰을 못하겠네. 에이 허리 원래 재워놓고 원래 핸드폰 하려 했는데. 에이, 대단한걸? 에이 엄마가 너무 잘 보이지 이제. 어떻게 하셨지? <laughs> 원래 이렇게 막아놓으면 소리 누워있으면 제가 안 보였는데 이제는 딱 들키네요. 내가 너무 잘 보네요. <laughs> 귀여워라. <laughs> 다시 뒤집어 놓겠습니다. 뿅. 아이 자. 성장 그만 먹으려고. 또 놀랐어요.
아,
아 이거 보고 싶어.
일단 3달 차까지는 그러니까 생리를 세 번은 해야지 정상적인 몸으로 돌아온대.
새롭네. 아이. 아이 이뻐. 아이 좋아.
뭐야, 뭐야.
아이 좋아라. 친구들 만났어요. 아이 좋아. 공주 까꿍. 보리 이게 뭐야? <laughs>
어떻게 그 마라로는 떡볶이 시켜봐.
아이, 그만 먹어. 그만 먹어. 응? 응. 아, 예뻐라. 귀여워.
여자애니까 요거나 요거가 낫겠다.
아, 귀여워.
준호 없어 이런 거.
아, 예뻐.
<laughs> 네, 주세요.
<laughs>
지금 잘 어울려. 잠깐만. 내가 결정하고 그래도
아, 예뻐.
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.
아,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여운데?
아씨, 너무 귀엽다.
귀엽다.
윤희도 쪽쪽이 한번 뺄까?
이야, 너무 귀엽다.
윤희 주먹을 꽉 쥐어주세요.
얘들아, 이거 뭐, 다 이거 보네? 얘들아. 어. 아, 귀여워라. 아, 예쁘다.
이건 진짜 딱 정면에, 예, 그렇게 찍어야 예쁠 것 같아.
오, 잘 나왔어요.
네.
저희가 그럼 영상을 한번
얘들아. 슈. 보라. 보라. 아, 예쁘다.
윤희 주먹 주세요.
여기 보세요.
한 번씩 딱 돌아가서 애기들 찍어주면 되겠다, 영상으로. 돌아가서.
이렇게 뺑글뺑글 돌을까요?
돌아 돌아 돌아.
이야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
진짜 너무 귀엽다.
막상 또 내려놓으니까 안
안녕. 안녕.
아이고. 준우도 여기 보세요. 안녕. 딸랑이 본다고.
딸랑이 딸랑이.
얘네 둘 좀 찍어줘봐. 얘네 둘이 색감 너무 잘 어울려.
야, 너네 사겨? 야, 너네 사귀냐?
그러니까 약간 귀여워.
너네 사귀냐?
역시 시집 오면 집 한 채 해드릴 테니까.
와. 녹음해, 녹음해. 녹음됐어.
역변하면 안 된다. 아, 역변하면 조심해요.
아이, 좋아.
가져가지 말고.
제가 보기에는 소리는 준우를 꽉 잡았네. 준우 좋아. 소리 손 잡았어.
여기 보자, 여기 보세요.
손 빼봐, 손 빼봐.
너무 귀엽다.
윤희야.
오, 좋아, 좋아. 아, 오늘 잘 나오겠는데.
진짜 너무 귀엽다. 이 꼬맹이들.
윤희, 윤희 손, 윤희 손, 윤희 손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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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아이, 귀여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돌아. 야, 짖지 마. 짖지 마. 이모 봐, 이모. 이모 보세요. 이모 보세요.
이게 여러 각도에서 찍어줘야 돼. 애기들이 얼굴이.
대열이 이제 망가지기 시작했어.
소리, 소리, 소리.
울지 마. 아이 귀여워라. 아이 귀여워.
진짜 귀엽다.
아 너무 귀엽다 진짜. 최고다. 이 귀요미들. <laughs> 와 귀여워. 아이 귀여워.
자, 손 한 번만 딱 빼봐요. 괜찮아, 괜찮아. 일단 찍자. 찍어야 돼서.
흐트러진다, 흐트러진다.
조금만
된 것 같습니다.
오늘 여기서 다 뒤집고 가는 건가요? 아이 귀여워.
윤희가 카메라를 엄청 잘 보네.
소라.
얼빡샷.
아 예쁘다.
이거 너무 엄마가 보는 거 아니야?
일로 준우야, 일단 이모 보세요.
네. 아니 애들 너무 가만히 있으니까 욕심나 자꾸 막.
아이 좋아. 우는 거야? 우는 거야 뭐야? 어, 우리 공주. 와이, 하이, 아이, 이. 소리 이거 보니까 재밌어. 소리야.
그러니까 유산균 먹이고 막 바이오백 먹이고 막 그랬는데 여긴가?
맞아요.
근데 여기 찾아봤는데 귀찮아서 그냥 일동 비오비타? 그게 뒤드롭이 있더라고. 저렴하게. 그래서 그거 먹여. 잘 문제가 없어서 그리고 먹이기도 편하고 그 끝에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로 딱 떨어지게 돼 있더라고.
야, 그렇게 신나네.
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. 2억이랑 유산균이 내가 원래 먹이고 있던 게 1억에 400인가?
그래, 바이오마이아가 원래 1억 정도.
아, 그래? 아니 그 말고 그 닥터 병원에서 준 거.
소리야.
근데 그게 비싼데 유산균도 1억밖에 안 들어가.
비싸. 이게 무슨 일이야, 한소리.
그거였다, 맞아.
한소리.
이게 안 떨어지는구나.
응. 한소리.
좋은데 이거?
한소리.
안 떨어지네?
어.
이거 좋은데?
한소리. 어머, 보고 있어.
아, 라마즈에서 나온 거구나.
보고 있어.
지금 이거 싸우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지 지금? 아니, 아,
불주먹, 불주먹.
자기 주먹을 저렇게 좋아해요.
걔네들이 순하다는 얘기가 있대요. 자기 손 보고 노는 애들이 순하다는 얘기가 있대요.
아, 그래요? 순하긴 하지.
순하네, 순하네. 준우 순해.
천사야.
소라. 소리는? 소리도 주먹 봐. <laughs> 주먹 봐. <laughs> 순해지자. 귀염둥이.
서린이 시작했네. 서리 이제 그만 웃었어? 다 웃었어? 아니야 아니야. 이거 좋아. 노래 한 곡 해. 어? 노래 한 곡 해, 소라. 응? 귀염둥이 귀염둥이.
아, 저 폴로 산 거 저거 입고.
뽕뽕뽕. 야. <laughs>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
러시아 러시아 유모차네.
귀여워.
요즘엔 안 해. 체온 올라온 뒤로는 안 해. 뭔가 땀 튀고 막. 발도 너무
좋아.
두 개를 사줘야 된다.
아, 첫째가 여자예요?
여자예요.
아, 그러면 좀 위험성이
분명히 언니한테 뺏길 것 같은데 누구라도 좋아하면 되는 건가?
첫째가 그러면은 그 지금 몇 살인 거예요?
첫째가 지금 26개월?
아, 말이 안
엄마 여기 있지.
진짜 말 안 되는 거야.
26개월은 꼭 해야지.
아니 말이 6개월
26개월 지나서 하긴 하는데 막 엄청 크게 혼낼 그건 아직 아닌 것 같아요.
아이, 아기 냄새 너무 좋다. 여기 너무 좋다.
없으면 그냥 쓰고 하려고.
우리 소리 놀아주고 있는 시우맘.
M 말고 L 사이즈가 없어.
<laughs> 바쁜 시우맘.
같은 사이즈구나.
이렇게 다 했는데 얼굴은 안 가. 얼굴까지 못 가.
우리 소리 안 자고 여기. 엄마 노는데 같이 있지.
아, 너무 웃겨. 저걸 보겠다고. 중간엔 주는 자는데. 어.
우리 소리는 안 자고 친구들 자는데 우리 소리는 안 자지.
가까이 좀 해줘야겠다.
아, 시우도 안 자고.
애기들이.
애기들이 생각해보면 잤는데 계속 자래. <laughs> 엄마들은 맨날 떠들면서 <laughs> 계속 자래. 이렇게 잘해. 그치?
엄마들은 3시간이고 4시간이고 놀고 싶거든.
맞아. 엄마.
그냥 계속 자.
<laughs> 그러니까 엄마는 술 먹으러 나가 새벽 2시에 들어오면서 <laughs> 나 먹은 자라 그러고 그치?
어, 계속 자 그냥.
<laughs> 에헤헤 귀염둥이. 아이 예쁘다.
지겨워 이제?
아이 예쁘다.
그 밤엔 잘 자나 보다.
밤에는 그래도 통잠잔 지 꽤.
아 예쁘다.
그러니까 이게 웬만하면 다 자는 것 같아 보면 결국.
맞아, 잘 시간을 자긴 자요.
응.
너무 신기하잖아. 밤에 애가 뭘 안다고 그렇게 자는 게.
그니까 너무 신기해.
밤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고 낮에 깨고.
너무 신기해.
아이 귀여워라. 아이 귀여워라.
뭐라고 저 고민되는 책상. 아, 저게 딱 좋았는데.
예쁜데? 피카소?
짝짝대요 조금. 살짝 작아서 L 사이즈로 샀어요 저는.
지금 대림 1, 2차에 보여주는 집 두 개 있거든요. 그 인테리어 해가지고 하나는 LX에서 하고 하나는 한샘에서 하는 게 있어요. 어제 갔다 왔는데 LX 이뻐요.
들어가야겠다.
근데 LX에서 한 대는 25평짜리고 한샘에서 한 대는 48평인 거예요.
25평.
근데 오락장 해놔가지고 <gasps> 와, 이게 집인가? 와, 대걸.
이쁘겠다.
대걸.
아, 그 48평에 내 친구가 이사 가서 거기 자고 왔거든.
와.
그래서 아예 리모델링을 할 때 막 그 안방에 아예 공간을 하나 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남편분이 책 읽는 거 좋아해서 아예 이렇게 한 단 올려서 책상 쪽에 위에 보면 햇빛 이렇게 들어오고.
와, 나 그런 거 하고 싶어. 그래서 와, 진짜 집은 넓어야 된다. 와.
아, 근데 나는 반대였어. 근데 그 집을 갔을 때 49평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?
너무 좋은데? 응. 저 몰라, 저 어제 갔을 때 48.
48인가 보다 실제로. 근데 이제 내가 갔을 때 반대로 걔는 이제 꾸며놓은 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깔끔하고 넓고
뭐 안 꺼내놓고.
응. 그러니까
살기가 쉽지 않은데.
나 진짜 TV 가 놀아주고 있어.
약간 있긴 한데. 아니 그
너무 귀엽다. 다리 갈아입었어요.
너무 귀여운데?
얘는 엄청 커.
하늘색 헤어밴드 하면 이쁘겠다.
그래.
윤이 누워도 돼? 찍자.
아, 얘는 갑자기 남자애가 됐어. 아, 근데 색깔 너무 귀엽다 다. 잠깐만, 이거를 잘 안 오는데 왜 우냐 이렇게.
누워보자. 아이고 힘들어, 아이고 힘들어.
아, 내가 힘들다 이제.
아이고 짜증났어.
네, 여기 보세요.
여기 보세요. 너 그 포즈는 뭐야? 여기 보세요.
아니, 조금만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?
아이, 귀여워. 들어올까?
응. 아니, 여기는 괜찮아.
예, 우리 괜찮아?
두 개 두 명 들어오면 될 것 같아.
아. 소리 뒤집어. 소라, 준호가 그렇게 좋아? 소리 준호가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좋아?
지금 너무 예쁘다. 지금 너무 예쁘다.
엄마
여기 봐.
얘들아 이거 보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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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이거 볼까?
아, 예쁘다. 아이, 좋아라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어디가 메인 카메라예요, 근데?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. 아이, 귀여워. 아, 울지 마세요, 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아, 예쁘다.
너무 귀엽다.
아, 진짜 너무 귀엽다.
아, 귀여워라. 아이고 좋아.
다 울어도 귀여울 것 같긴 한데.
울 거면 다 같이 울어.
아, 울 거면 다 같이 울어. 어, 온다! 울어!
귀여워.
아, 이거 찍는 걸 찍어볼까?
소라. 아이, 귀여워. 우리 소리 양 옆으로 남자애가 있네.
어, 동영상 찍어줘.
자, 갈게요.
네.
준호.
아가들 너무 귀엽네.
고생했다.
공주들 고생했다.
고생했다.
아이, 고생했다.
그때는 약간 좀 급하게.
알았어, 알았어. 너무 재밌다. 캬캬캬캬, 오빠짜. 오빠짜. 진짜 이 근처에 살아서 좋은 것 같아. 애기 많은 동네. 이래서 좋아. 지방 시골 가서 50평대 사는 것보다 좋아. 아이, 귀여워.
맞아, 맞아.
이 우리 소리 찌찌 찌찌 찌찌
아, 나도 이런 헤어밴드가 좀 아, 난 요즘에 애기 걸 아예 안 사다 보니까.
이거 갈아 끼우는 재미가 있다고.
아, 나도 옛날에 그렇게 샀는데 애기 첫째 게 있으니까 나 잘 안 살라 그랬거든.
근데 아까 보니까 많긴 하더라.
그니까요, 많아요.
이거 더 많은데 색감이 안 맞아서 안 갖고 왔어.
슉슉슉 슉슉슉.
이건 아니다.
아이고 아이고. 슉슉슉 슉슉.
잠깐만 누워볼까요?
그거 내가 첫째 때 너무 많이 써서 해졌어.
아, 아니 사진용으로는 괜찮아.
더 살까 하다가. 아, 이거 그냥 시간.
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
내려놓지 마.
여자애라서 이 색깔 했는데 괜찮아.
이뻐. 내려놓지 마.
헤어밴드는 뭐 해줘도.
맞아.
그냥 이 사진 찍으려고 하는 거죠.
맞아. 어차피 한두 번 그냥 쓴다는 거 그냥 느낌.
응. 맞아. 애기가 쓰고 있는 거 싫어하는데 또 억지로 <laughs> 씌워갖고.
잠깐 사진만 찍으면 되니까.
맞아.
아이고 아이고.
이자. 우리 소리 한복. 성공 성공.
첫째를 위해.
와.
옷 거꾸로 입었다. 저 옷 거꾸로 입은 거 아니에요? 원래 그래요?
어? 아, 거꾸로 입었다.
네, 거꾸로 입은 건데?
그
아, 그러네. 잠깐만.
아니 괜찮아 괜찮아.
그냥 입어.
괜찮아.
맞아. 두 스타일로.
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.
응.
근데 아, 그러네.
응,
어떻게 근데 이게 똑딱이가 또 다 맞네 또 신기하게.
맞아 맞아.
반대로
나도 그렇게 입힌 적이 있어가지고.
저희 친정엄마 맨날
그래, 어쩐지.
그래서 알아.
알고 보니 이게 정상인 거 아니에요?
그러네.
유니클로 꿀팁.
나도 뭔가 입히면서 여기가 이렇게 되더라고.
낮잠 한 시간만 잤어야지. 밤에.
소리. 소리 왜 이렇게 말이 많아?
준우 이불 같아.
귀여워 죽겠네. 엄마의 뾰루지 났네.
나는 이게 노래를
아, 폭풍 뒤집기.
뗄 수가 없겠다.
그니까. 어이, 공주. 아, 이뻐라. 일어나세요, 공주님. 여기 보세요. 친구들 보는 거예요? 아, 친구들 보는 거예요. <laughs> 소리 혼자 5월생이라고 혼자 뒤집었네. <laughs> 소리 신났습니다. 친구네 집에서. 아이, 너 얼마나 소리 질렀으냐. 아이, 잘했어. 신났어요. 소리 많이 질러가지고 지금 난리 났지? 힘들지? <laughs> 아이, 졸려? 소리 잤잖아. 우리 강지 친구네 집에서 친구들이랑 이모들하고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. <laughs> 다음에 또 놀러가자. 아, 사랑해. 아, 사랑해. <laughs> 뿅. 바로 또 해봐. 대단하다, 우리 공주. 소리 잘 지르고. 아! <laughs> 이제 엄청 말도 잘하네. 소리 엄마. 소리 엄마. 엄마 해볼까? 엄마. 아, 엄마. 소리 엄마 빨리 깨야 돼. 이것 봐. 소리 거 산더미. <laughs> 엄마. 엄마는 그러면 엄마 보면서 하자. 아, 엄마 영상 그만 찍을게. 아, 사랑해. 곧 아빠 온다. 아, 4분 후에 올 것 같아. 안녕, 없으면 좋겠네. 뿅. 안녕. 엄마 빨리 간다.